9월에 접어들면서 한인사회는 다양한 문화 행사들이 풍성히 열리고 있습니다. 특히 10센트 돕기 사진전과 수묵화 전시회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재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6살 넬리아는 매일매일 8마일을 걸어 학교를 갑니다. 넬리아는 그래도 배울 수 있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사진 하나하나 볼리비아의 한 작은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입장료 100원씩을 모아 도움이 필요한 곳에 나눠줘 꽃꽂이 사진작가로 통하는 한영준 씨의 LA 특별 사진전입니다.
그 순수함이 딱 느껴지더라고요, 애들한테서. 그리고 그냥 사진도 진짜 잘 찍으시고 그냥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번 LA 사진전의 입장료도 10센트. 모인 입장료는 의료시설이 부족한 볼리비아 작은 마을에 병원을 짓는 데 전액 사용됩니다.
원래 슬로건이 100원만 주세요, 학교 짓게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작은 마음들을 모아서 그것들이 모아지면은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갖고 100원씩 100원씩 최대 10,000원까지 이렇게 모았는데 아주 감사하게 학교가 되고 도서관이 됐네요.
미국 사막 한가운데 자란 나무 한 그루. 쓸쓸한 모습을 한국 전통의 먹으로 그려낸 수묵화입니다. 40여 년간 한국 화단에서 활동해온 한국 화가 우송 신옥균 작가의 개인전이 LA에서 개최됩니다. 한국과 미국의 실경을 담은 작품 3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문화적인 어떤 전통에 두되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는 전통적인 방법을 많이 빼내고 나만의 스타일로 만들어가는 게 그런 요소가 많이 있어요.
9월이 접어들면서 한인타운은 어느 때보다 문화행사가 풍성한 모습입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